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림동네 일요미술산책 이명옥입니다. 겨울의 끝자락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날씨가 많이 포근해졌군요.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칠일 그림동네 일요미술산책을 시작하겠습니다. 방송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계절이 가는 길목에서 가을 저녁 어스름 무렵의 정취를 한 중년 여성이 차분한 모습으로 핸드폰 카메라에 열심히 담고 있군요. 커다란 카메라를 어깨에 맨 채 핸드폰 촬영에 열중하는 모습이 누군가에게 가을 편지를 영상으로 보내려는 것 같아요. 온난화 영향인지 유난히도 짧아졌다고 느껴지는 가을이 지나가는 길목은 예전보다 더 아쉽고 쓸쓸한 것 같습니다. 구본룡의 유화인데 지난 가을에 스케치해 놓은 그림을 올 겨울에 완성했다고 합니다. 크기는 사십 호 에프이고 작품명은 가을이 가네 이입니다.
풀벌레 소리 하나 없는 고요가 가을 아침 이슬을 가득 머금은 채 상큼하게 깨어나고 있는 듯합니다. 정갈한 가을 풍경을 우리네 정서에 기대어 차분하고 담담하나 엄청난 열과 성의가 투입된 정통 화법으로 완성된 작품임을 어렵지 않게 느낄 수 있습니다. 김성애 작가의 유화입니다. 크기는 십 호이고 작품명은 가을 풍경입니다.
그대는 오랜 기다림의 시간 속에서 푸른 나신으로 제게 오셨습니다. 얼음장 밑으로 흐르는 봄의 소리를 몰고 저무는 내 가슴에 뜨락에 단비를 내려 꽃으로 들어오셨던 님으로 하여 나는 처음 봄을 알았지요. 그해 여름 님의 긴 한숨으로 내 가슴은 깊이 패었고 세월은 덧없이 흘러 어느새 지금은 봄의 길목. 오늘 그대 향한 내 마음은 낮은 곳에 머물러 조금만 슬퍼하고 조금만 기뻐하고 한 줄기 봄비 되어 잠시 그대 옷깃 적시고 그대 가슴 적시고 꽃불 되어 그대 가슴 태우고 약산 진달래 되어 그대 기억 속에 남고 싶습니다. 누군가 이렇게 봄이 오는 것을 노래했군요. 이명옥 사진입니다. 작품명은 봄이 오는 소리 오입니다.
칠십 년대와 팔십 년대에 우리나라 화단에 유행되었던 하이퍼리얼리즘을 얼핏 떠올리게 하는 그림입니다. 중국이 시장경제를 도입함에 따라 우리 주변에서도 중국에서 온 그림들을 어렵지 않게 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대량으로 수입되어 들어온 그림들이 세미라운드니 거리의 그림이니 하면서 우리나라에서는 은근 이군 취급을 받고 있다고 해야 할까요? 그러나 잘 들여다보면 체제에서 나오는 조형 형태가 어렵지 않게 짐작되어집니다. 기본 구상의 짜임새, 잘 훈련된 데생, 정성 들여 올려진 컬러가 예사로 볼 수 없음을 느끼게 합니다. 여성 인민해방군을 그린 듯한데 역시 사회주의 속에서 태어난 그림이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유화이고 크기는 변형 이십 호입니다. 겨울저녁 어스름 검붉은 겨울 바다에 세찬 파도가 밀려옵니다. 구본룡의 동해 연작 시리즈 그 스물네 번째 작품입니다. 불같이 뜨거운 그의 성정이 잘 드러나 있는 그림입니다. 유화이고 크기는 육 호 에프입니다. 작품명은 동해 이십사입니다.
이월의 마지막 주 방송을 모두 보셨습니다. 새봄 소식이 들려오는 삼월을 기다리면서 건강 조심하시고 하루하루 행복한 나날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더 멋진 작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이명옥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고맙습니다.